어, 그럼 좋아요.
야, 너보다 잘생겼어.
저보다 저보다 잘생긴 사람 처음 보네요.
박규철은
고각을 다툰다고 그러나.
호각을 다퉈? <laughs> 좋댄다. 자, 창공과 업템포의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아하, 창공이 그 점퍼는 따냈지만 지금 첫 번째 턴오버가 발생하면서 업템포에게 공격권을 넘겨주게 되었고요. 지금 창공은 요즘 핫한 유의선이 차 막히는 관계로 지금 오고 있답니다. 자, 제가 업템포 경기는 최강전급은 처음 중계하네요. 그 소포모 대회는 중계를 했었는데 소포가 아니었나? 소포였죠? 네, 소포는 중계를 했었는데 최강전은 처음 중계하는 것 같고요. 업템포가 동호회 농구계에서는 가장 패턴 플레이를 깔끔하게 쓰는 팀이죠. 관심 없나요? 최강석 씨는? 네. 시스템 농구와 개인 기량이 시너지를 이루는 팀입니다. 업템포. 자, 공 도는 거 보세요. 자, 길었고요. 지금은 창공의 볼입니다. 자, 창공은 지금 뭐 창공도 전력이 정말 좋은 팀이거든요. 근데 이중원과 유희성 뭐 둘 중에 누가 에이스를 하더라도 팀을 더 한 단계 위로 끌어올릴 수 있는 선수들인데 이중원 선수는 삼일삼구의 코치로 가게 됐으면서 다음 주에 삼일삼구의 대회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출전하지 못했고요. 지금 유희선은 차가 막힌다고 하네요. 와, 저 선수 뭐, 저 정혜민이죠? 정혜민은 참 뭘 칼발론 같아요. 꼬박꼬박 자기 롤에서 득점과 리바운드 스탯 기록해주고요. 팀의 승리를 위해 기여합니다. 자, 어. 자, 백주익, 아하. 파울이 선언되지 않았고요. 와, 깔끔한 파울이네요.
아, nice block.
아, 깔끔한 블럭이네요.
Block block nice.
창공의 김민구 선수 정말 클린한 블럭을 조용준에게 선사합니다.
조용하게 만들었네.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어, 창원이한테 형 성격 못 들었지? 창원이한테 형 성격 못 들었지? 너는 아직 그 세대, 어, 유로 스텝! 안 들어갔고요. 자, 지금, 지금, 어, 트래블링 수도 있었지만, <coughs> 자, 백주익이 건져냈고요. 자, 초반에 활기찬 모습 보여주는 백주익 선수입니다. 백주익 선수 프로 선출이거든요. 에스케이 나이츠. 연세대학교의 에스케이 나이츠죠?
유희선 선수 아니야?
자,
어? 유희선 선수가
같은, 같은 그, 그 자, 조용준 들어갔어요. 와, 마치 경기장에 경기장에 고요함을 선사하네요, 조용준. 강우영 선수가 예전에 제가 봤던 모습보다 좀 체중이 많이 줄은 듯한 모습. 이게 하승진 같은 게 아니다. 자, 업템포 볼 도는 거 보세요. 메이드까지 해주고요. 업템포의 손인보 선수의 미들슛. 야, 저 업템포 경기를 최강전급은 지금 처음 보는데, 처음 중계하는데 볼 도는 게 다른 팀하고 클래스가 다르네요. 한번 그 업템포의 그 볼 무빙을 좀 뭐 주의 깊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 도는 게 클래스가 다릅니다. 조영준.
아이고. 해설자님 말씀드리자마자 턴오버가 나와.
동방의 전.
자, 칭찬은 조던도 백차하게 한다. 네. 자, 창공은 유희선이 오기 전까지 어떻게 버틸 것인지. 와, 터프하게 올라갔지만 다시 리바운드 창공에게 갔고요. 자, 백주희 열렸는데요. 들어가나요? 백주희! Three, three, three point! 역전에 성공하는 백주익입니다. 와! 백주익 표정이 어제는 술을 안 마신 것 같아요. 지금 전혀 진지한 모습입니다. 와, 창공. 자, 강우영! 홍인보 건져내나요? 와, 대답합니다. 업템포 정준호 팔 대 칠. 역전에 성공하는 업템포입니다. 야, 위에 한번 비춰봐. 자, 저 위에 저, 저 사람 찍어봐. 저 위에 관중석에 이 사람은 누군가요? 와, 키가 이 미터 십은 돼 보이는데요? 진짜로?
그러니까요.
그죠? 농구를 하는 사람 같기도 한데, 와.
그쪽보다 이쪽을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여성 찍지 말고 찍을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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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이야, 누굴까요? 팔도 길고.
감사, 물좀. 예, 예.
물이 어딨죠? 진짜 이 미터 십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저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백구십 넘는 사람들인데 머리 하나가 더 있어요, 지금. 누군지 알아요? 이 미터 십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여성분들이 많으면 대회장 분위기가 밝아지고 좋죠.
저 하얀 티 입은 사람? 이 층에?
그죠?
아, 봐봐. 이 미터 십 될 것 같아.
저기 흰 티, 흰 티 입으신 분.
형도 처음 봤어요?
이 미터가 진짜, 이 미터는 축구, 축구 넘어, 축구 넘어.
이 미터 십, 이 미터 십이 돼. 자, 창공! 바로 삼 점 슛으로 응답합니다. 응답하라 창공. 옛날에 창공이란 드라마가 있었는데요. 김원준이 주인공이었죠. 유시원이랑. 아, 백주익 걸렸어요. 블로킹에 성공한 백주익입니다. 지금 백, 지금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백주익이 다 상대방의 쓰리 포인트를 정면에서 찍었어요. 진짜로 백주익 선수가 어제 술을 안 마신 것 같아요. 오늘 컨디션이 좋아 보여요. 안 마셨죠? 티가 확 나네요. 술 마시면 티나거든, 저 선수는. 워낙 잘하는 선수인데 술 먹으면 막 해롱해롱 하는데 오늘은 전혀 없이 진지하면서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클래스는 있는 선수거든요. 당연하죠. 연세대학교 에스케이라니까요. 프로에서도 꽤 오랫동안 활동했던 선수로 알고 있는데, 자, 조용준 리바운드까지 받아가죠.
어, 잘생겼어요.
양선이 약간 그쪽이야?
아니요.
커밍아웃 했죠, 방금 최양선 씨가.
아니요, 저기 여, 여성분들 보고 좋아했는데.
네, 얘가 스펙트럼이 넓네요. 와, 조경훈 저 높은 지금 백주익을 제치고 정혜민의 머리 위로 레이업 슛을 꽂아 넣습니다.
이 층 난간 기대지 마세요. 이 층. 이 층.
자, 정혜민, 와, 뜯어내는 조용준이고요. 열렸는데요. 들어갑니다. 와,
빨리 바뀌었나?
기본적으로 볼이 잘 돌아요. 자, 이렇게 일 쿼터 경기 마무리 되겠고요.
이 층 난간 기대지 말아주세요.
마지막에 정준호 선수가 삼 점 슛을 성공시키면서 <laughs> 십삼 대 십으로 점수를 벌린 가운데 일 쿼터 마무리되겠고요.
이 층.
이 쿼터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재밌, 얘네는 클래스가 높다, 양팀.